슬래시 사인 5175508 슬래시 사인 pcview 46860 이미지 하단 468 60 띠배너 슬래시 사인 5175508 슬래시 사인 pcview 250250 본문 상단 우측 250 250 광고 googletagcmdpushfunction googletagdefineSlot 슬래시 사인 5175508 슬래시 사인 pcview 250250 250 250 divided gpt ad 마이너스 1457484429347 마이너스 0 addService googletagpubads googletagdisplaydiv-gpt-ad-1457484429347 -0 엑스포츠뉴스 뉴스편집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39 주먹쥐고 뱃고동 39 속 김종민 영상이 심령 영상으로 화제다. 24일 방송된 SBS 39 주먹쥐고 뱃고동 39에서 포착된 김종민의 실제 움직임과 유리창에 비친 모습이 다른 장면이 39 심령 영상 39 의혹을 받았다. 이 영상은 김종민은 앉았는데 유리창에 비친 김종민은 일어나는 섬뜩한 장면이 담겨있다. 네티즌들은 quote 어떻게 된 거지? quote, quote 무서워 quote, quote 소름 돋는다 quote라는 반응을 보였다. 사실 이 영상은 편집 과정에서 창문에 비친 PD를 지우기 위해 다른 장편을 붙이다 벌어진 해프닝인 것으로 밝혀졌다. enterxportsnewscom / 사진 SBS.